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은 누구에게 가장 먼저 나타났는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부활의 첫 증인이 누구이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20장 전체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21장까지 연결해서 이 요한복음은 진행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부활의 첫 증인은 막달라 마리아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제목을 삼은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설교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1절, 2절을 한번 살펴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다른 제자 요한이죠, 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두 구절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온 것처럼 보여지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는 말을 표현을 쓴 것을 보아서 또 뒷부분의 내용을 읽어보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막달라 마리아 혼자 온 것이 아니라 다른 여인들이 여러 명 함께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왔다고 했고, 마가복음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라는 여인이 왔고, 누가복음에 의하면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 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이 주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참 여기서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남자들은 주로 일 중심, 그래서 task oriented person, 어떤 일 중심적인 그러한 삶의 사고와 행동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지만은 여인들은 관계 중심이지요. 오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먼저 찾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감성이 풍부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은 무엇인고 하니 남자보다도 여자들이 훨씬 관계 중심적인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감성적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관계 안에서 이미 열려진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누군가를 위해서는 희생하고 헌신하고 목숨까지 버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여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일부러 그것을 표현하고 있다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왜 사도 요한은 수많은 부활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에서도 이 사실을 증언했을까? 첫 번째, 실제로 그랬기 때문이고, 두 번째, 여인들의 용감한 그 태도, 여인들의 감성, 여인들의 예수님과의 관계성, 또 예수님은 이런 여인들에게 예수님을 감성적으로 사랑하고 희생하고 그리고 충성되어지고 그리고 따르기를 원했던 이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먼저 나타내 보이셨다는 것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감성적으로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한다는 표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를 살펴보고 기독교 역사를 살펴볼 때에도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내 삶 속에서 체험한 사람만이 자신의 생을 다 바쳐서 목숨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따른다는 그런 것을 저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오늘 여기에 단적인 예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누가복음의 표현에 의하면 또 다른 복음서의 표현에 의하면 이 여인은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입니다. 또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 의해서 한번 상상을 해보면 어쩌면 창녀였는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가장 귀중한 옥합을 깨뜨려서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여인이기도 합니다. 굉장한 극단적인 표현을 많이 썼죠. 그러나 이것은 보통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일곱 귀신 들려서 이리저리 귀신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이용을 당했던 인생이었습니다. 만약 참여했다면 수많은 남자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놀이개로 사용되었던 여인입니다. 인생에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이 세상에 사람이란 존재는 지긋지긋하고 남자만 보아도 아마도 도망가고 싶은, 정말 죽이고 싶은 이런 충동도 있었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여인의 얼굴만 쳐다보아도 이 여인은 조금도 우리가 바라는 여인의 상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변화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변화된 심적인 변화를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을까요? 느낄 수 있을까요? 저는 과히 조금 상상되어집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났던 40년 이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 체험을 생각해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코페르니쿠스적인 변화, 완전한 삶의 변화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이 여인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런 주님과의 만남의 체험이 있는 사람과 체험이 없는 사람, 같은 크리스찬이라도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런 체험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생을 다 던져도 목숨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귀한 옥합을 깨뜨려서 자기의 가장 귀한 존귀한 머리털을 가지고 예수님의 가장 더러운 발을 씻길지라도 그것이 아깝지 아니하는 헌신과 사랑의 표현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 헌신과 사랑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난 이후 부활하신 주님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시간에 제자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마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모습을 보고 또 누군가 이야기를 통해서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신을 위해서 시신을 가져가서 그리고 무덤에 안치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감히 거기에 찾아갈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부활을 기대했다 상상할 수 없습니다. 여인들도 마찬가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두 제자들을, 예수님의 12제자와 여인들 사이의 차이점은 감성의 차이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의 깊이의 차이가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막달라 마리아 나오지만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의 기록에 의하면 많은 여인들이 막달라 마리아가 앞장서서 우리 주님 만나러 가자, 우리 이대로 주님을 보낼 수가 없다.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요, 사람이 죽고 나면 그 영혼이 3일간 시체 주위에 머물러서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도 막달라 마리아와 이 다른 여인들은 그런 전통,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예수님의 영혼이라도 만나기 위해서 혹은 위로해 주기 위해서 그 장소에 왔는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부활했다, 죽었다, 지금 그걸 떠나서 그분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부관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구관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랑과 이런 감성적인 관계성이 있다고 한다면 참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물질이 있고 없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안에 진정한 삶의 행복과 만족과 충만함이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행복한 여인이었습니다. 일곱 귀신 들려서 사람의 조롱을 받고 버림을 받은 여인이었고 창녀와 같은 삶에 있어 사람들이 조롱하는 여인인지 모르지만 주님을 만난 순간 그 인생은 변화되어졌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여인의 마음 자체가 행복하였다는 것을 저는 표현하고 싶은 것이죠. 그 마음 때문에 주님은 누구에게 먼저 자신을 보이셨을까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3절부터 10절까지 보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다는 사실 하나 때문에 혼비백산이 되어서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특별히 베드로와 예수님의 가장 사랑하는 제자라고 하는 사도 요한을 찾아갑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것입니다. 무덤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 요한이, 자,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무덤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요한이 좀 더 젊습니다. 그래서 더 앞장서서 빨리 가서 무덤에 이르렀지만은 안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두려움이 있었는지 아니면 존경의 태도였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부려서 무덤 안을 쳐다보니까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지만은 들어가지 않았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시몬 베드로는 따라가서 용감하게 들어갑니다. 이 두 사람의 성격을 사도 요한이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적인 표현이죠. 역사적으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고 세마포는 그대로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워있던 자리에서 그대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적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들어가서 그걸 보니까 비로소 사도 요한도 따라 들어가서 보고 믿더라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여인들의 말을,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믿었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8절에 9절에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고 우리에게 일부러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가 계속되어집니다. 11절부터 18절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막달라 마리아가 이 두 제자에게 그 사실을 전해주고 나서 다시 무덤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보지 않고는, 그 영혼만이라도 한번 느껴보지 않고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이것이 여인의 마음입니다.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벌써 30주년이 지나갔습니다. 이 30년에 지나간 세월을 가만히 뒤돌아볼 때 가장 머리에 남는 사람들은 여인들밖에 없어요. 구소련 지역 막 독립되어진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가 생겨난 그런 시대였습니다. 제1호 선교사로 들어갔습니다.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순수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중에서 여인들이 참으로 순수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자 목사들이 우리 교회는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회를 인도할, 책임지고 주님을 사랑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사람이 주로 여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름으로 거론하자면 너무나 많습니다. 남앙겔리라는 사람, 한 300km 떨어진 곳에 자동차를 몰고 매주 와서 교회를 인도하고 오다가 자동차 사고로 순교하여 돌아가시고 만 그런 여인의 이야기. 또 얼마 전에 참으로 건강했고 긍정적이고 교회를 위해서 자기 집에서 제가 처음으로 그 집에 찾아가서 예배를 드려줬는데 그 집의 주인이었던 안주인 여인이 교회를 인도하는 인도자가 되었습니다. 알라 미하일로브나라고 하는 또 고려인 여자입니다. 앞에서 말한 남앙겔리라는 여인도 역시 고려인입니다. 이 여인이 결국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슬픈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회계를 담당했던 박마가리타라는 여인, 그 이외에도 카작 여인인 따띠, 또 지금도 살아서 열정적으로 주님의 사역을 적어도 150개 이상의 여인의 셀을 제로에서 만들어낸 허방 클라우디아, 황 클라바고라는 여인, 그 외에 또 유대인 여자인 코센코바 올가, 또 고려인 여자 배우였지만은 유명한 배우였는데 우리 사모의 비서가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는 교구장으로 사역하고 있는 에밀리아라는 김에밀리아라는 여인, 그 이외에 수많은 여인들, 물론 남성들 가운데서도 참으로 헌신적인 사람이 많이 있지만 제 머리에 맴도는 여인들은 전부 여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헌신적이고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단순하고 얼마나 순수하고, 저는 이런 여인들과 함께 주님을 섬길 수 있었던 것이, 저희 아내와 함께 이 여인들과 함께 주님을 섬길 수 있던 것이 저에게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그래서 무덤에서 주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으로 만족할 수 없고 그 주님의 시체를 한번 보기를 원하는 마음, 어쩌면 그 영혼만이라도 느끼고 싶은 마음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무덤으로 돌아옵니다. 11절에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예수님이 뉘었던 그 시체의 머리 쪽에 바깥쪽에 이 두 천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여자야 어디에서 오느냐? 마리아가 말하기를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이켜서 보니까 예수님이 서 계신데 예수님인지 알지도 못해. 너무나 슬퍼서. 예수님이 설마 살아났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는 이야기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까 마리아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럼 내가 가져가겠나이다. 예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처음 만났던 그 목소리로 마리아야 마리아야 하는 음성을 들려줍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것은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랍비, 나의 랍비여 하는 말을 라보니라고 히브리 말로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님과 대화한 첫 번째 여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무슨 말씀일까요? 붙들지 말라? 나중에 뒷부분에 보면 도마에게 나타나서 내 몸을 만져보아라. 창에 찔린 자국과 못 박힌 이 자국을 만져보고 믿으라. 그러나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왜 마리아에게는 만지지도 못하게 했을까? 남녀 7세 부동석이라 그랬을까? 그런 의미는 아니겠지요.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인들의 마음 붙들고 싶은 것입니다. 옆에 있고 싶은 것입니다. 옆에 두고 싶은 것입니다. 남편이 일하러 가지 못하게 하고 내 옆에 두고 싶습니다. 내 자식들이 나를 떠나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거 원치 않고 내 옆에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시집가고 장가가서도 내 아들, 내 딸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인들의 마음이거든요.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 이런 잘못된 부분도 나타나지만 그 마음 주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내 하나님께로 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전하거라 하는 말씀을 던져줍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오늘 제목을 따라서 누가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는가? 여인들입니다. 왜 그랬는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깊은 자, 주님은 그 마음을 읽으신다는 것입니다. 일곱 귀신 들렸다가 어쩌면 창녀인지도 모르는 이 여인, 주님을 만나는 순간 어둠에서 벗어났습니다. 죽음에서 벗어났습니다. 사람들의 모욕의 눈길에서 벗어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인이 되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뭘 할지라도 그 주님과의 만남이 그 인생을 행복하게 만족스럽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사실, 그로 인한 즐거움이 그 인생에 싹 텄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지라도 아깝지 아니하는 두려움 없이 새벽 시간에 무덤을 찾아갈 수 있는 용기가 여기에서 나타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읽지 않으실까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얼마나 주님을 만난 체험이 여러분 인생에 얼마나 큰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 이야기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30년 전, 약 40년 전에 저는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 만남의 체험이 지금까지 주님을 사랑하게 만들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종교적 교리에 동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논리에 그것이 이해되어질 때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이 여인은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통해서 부활의 첫 증인이 되어집니다. 이제 이 여인의 증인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주님을 사랑해서 내가 나를 치유해 주시고 나를 어둠에서 건져주신 주님 때문에 내 인생을 헌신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더 큰 기쁨의 증인이 되어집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보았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이 증언에, 이 간증에, 이 선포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나는 그를 보았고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두 가지 핵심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한 가지는 얼마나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하는 체험을 여러분은 가지고 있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을 만난 체험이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킨 그러한 체험이 분명합니까? 그렇다면 아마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여러분도 무덤을 찾아 뛰어갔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이 부활한 주님을 만나는 증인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주를 보았다 하는 담대한 외침. 사람들이 주를 어디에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방황하고 안타까워하던 심령이 내가 주를 보았다 하는 고백으로 튀어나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오늘날 필요한 우리의 이 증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 그는 부활하셨다. 진실로 그는 부활하셨다. 나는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내 삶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터져나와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활은 누구에게 가장 먼저 나타났는가? 주님을 가장 사랑했던, 가장 큰 은혜를 체험했던, 가장 큰 죄사함을 맛보았던, 가장 어두움에서, 깊은 어둠에서 벗어난 사람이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났고 부활의 첫 증인, 나는 주를 보았다는 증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승리합시다.